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호선생입니다. 어, 조건부 확률의 그 레벨 삼 이제 세 문항을 풀어볼 건데, 어, 여전히 쉬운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도 지문도 대체로 긴 편이고, 그러니까 문제를 좀 잘 읽고 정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제 볼게요. 자, 그림 일의 열 개의 빈칸에 그랬어요. 여기 지금 열 개의 빈칸이 보이시죠? 다음 같은 실행 일, 이의 순서로 수를 써 넣는다. 맨 윗줄의 빈칸에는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져서 앞면이 한 번 이상 나오면 일을, 모두 뒷면이 나오면 이를 써 넣는 것을 네 번 반복하여 왼쪽 칸부터 차례대로 수를, 수를 썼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일을 썼다는 건 동전을 두 번 던졌을 때 앞면이 한 번 이상, 한 번, 두 번 이렇게 나왔다는 거고, 모두 뒷면 나왔을 땐 이를 이렇게 써서 이걸 네 번 해서 이렇게 기록하라는 거야. 그러면 요 맨 윗줄에 올 수 있는 거는, 요 맨 윗줄은 그냥 일하고 이밖에 올 수가 없네요. 그렇죠? 여기는 일하고 이밖에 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위에 n번째 줄의 빈칸에는 이 빈칸과 선으로 연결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줄에, 그러니까 n이 만약에 이라고 해봐. 우리 여기는 일, 이가 올 거라고 얘기했으니까 n이 이면 두 번째 줄의 빈칸에는 엔 마이너스 일, 이 빼기 일. 첫 번째 줄의 두 칸에 적혀있는 두 수에 대하여 합이 십 미만이면 그 합을 쓰고, 십 이상이면 두 수의 합의 일의 자릿수만 써넣는 것을 여섯 번 반복하여 윗줄부터 차례대로 빈칸을 채운다. 자, 그러니까 얘네 둘 더해서 밑에다 쓰라는 거예요. 이거 어렸을 때 많이 했던 게임인데, 자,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쓰라는 건데, 이제 뭐냐면 이게 총 여섯 번 하는 건데, 더해서 쓰고 십을 넘어가면 일의 자리만 이렇게 쓰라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근데 어떤 경우를 찾는 거냐면 가장 아랫줄에 있는 한 개의 칸에 적혀 있는 수가 일일 확률. 자, 얘가 일인 경우만 찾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상황을 이해해 볼까요? 여기는 일이나 이가 올 수 있으니까 여기에는 어떤 애가 올 수 있는 거야? 일, 이, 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두 수의 합이니까 이나 삼이나 사가 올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 자리에는 뭐가 올 수 있을까? 이, 삼, 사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사, 오, 육, 칠, 팔이 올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있는 수들을 더해서 일의 자리수가 일이 되는 경우를 만들려면 사하고 칠 조합을 일이 마지막에 오거나, 그러면 또 뭐? 육하고 오가 이렇게 오면 끝자리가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상황을 우리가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볼 건데, 첫 번째는 여기다 써볼게요. 여기에 일이 이렇게 온 거야. 그럼 역추적합니다. 사, 칠이 이렇게 왔다고 칩시다. 그럼 그 위에 줄은 이, 삼, 사 가지고 사, 칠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가 사가 되려면 이 두 개밖에 없죠. 근데 칠이 되려면 요 자리가 오가 와야 되는데 여기에는 이, 삼, 사밖에 올 수가 없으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그러니까 사, 칠인 경우는 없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사, 칠인 경우는 없다는 얘기는 이제 두 번째 줄은, 아래서부터 두 번째 줄은 육하고 오만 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일이 오고 육, 오 이렇게 올 수 있겠죠. 오, 육부터 할까요? 오, 육이 오는 경우와 육, 오가 오는 경우를 나눠서 계산하셔야 되는데요. 자, 육, 오가 오는 경우나 오, 육이 오는 경우가 이렇게 서로 좌우가 대칭적으로 확률값은 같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곱하기 이 하셔도 됩니다. 자, 오, 육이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오, 육이 왔다는 건 이, 삼, 사 가지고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보세요. 여기에 이가 오면 여기 삼이 오고 여기 삼이 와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또 있을 거예요. 자, 한번 따져볼게요. 오, 육 이렇게 있어. 그러면 처음에 여기 삼을 쓰면 어떻게 될까? 여긴 이가 되고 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요. 자, 그러면 얘가 이가 됐다는 건 이 윗줄은 일, 일, 일일 수밖에 없는 거고 얘는 이가 돼야 되고 여기는 일 이렇게 해서 한 가지 사례가 만들어진 거고 삼, 이, 사를 일, 이 가지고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가 이가 되려면 여기가 일일 수밖에 없고 얘는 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여기에는 삼이 와야 되는데 일 또는 이만 가지고 만들어야 되니까 이 경우는 없는 거야. 그럼 다시 말해서 지금 그 제일 마지막 단계에서 일이 오려고 한다면 여기에 이렇게 일이 오려고 하면 지금 이 경우밖에 없는 겁니다. 오, 육인 경우. 그럼 여기가 육, 오인 경우도 똑같다고 했죠. 한번 해볼까요? 일, 육, 오 이러면 이게 대칭적일 수밖에 없어. 얘는 삼, 삼이고 여긴 이가 되니까 여기는 일, 이, 일, 일 이렇게밖에 될 수 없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이 확률 구해서 곱하기 이 하시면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일, 일, 이, 일이 돼야 돼. 일, 일, 이, 일. 그렇죠? 일, 일, 이, 일이라는 건 뭐냐면 앞면이 한 번 이상 나와서 일을 세 번 한 거고, 그리고 이가 전부 뒷면 나와서 이를 한 번 쓴 겁니다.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 앞면이 한 번 이상 나올 확률은 총 네 번 중에 세 번이니까 사분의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삼이 세 번이고요. 그래서 사분의 삼의 세제곱이고요. 모두 뒷면은 한 번입니다. 사분의 일의 일 제곱이고요. 그게 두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 값은 얼마가 될까요? 사의 네 제곱이니까 이백오십육이고요. 이로 나누면 백이십팔이 되고 요 값은 이십칠이 되는데 이 둘을 분모 분자를 더하라고 해서 그게 답을 낸 거예요. 그러면 백오십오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 가셨죠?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다섯 장의 카드에서 임의로 두 장의 카드를 동시에 선택할 건데 선택한 두 장의 카드에 적혀있는 두 수의 합이 육인 사건을 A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 이상 이십 이하의 자연수 M에 대하여 선택한 두 장의 카드에 적혀있는 두 수의 곱이 M 이상인 사건을 B라고 할 때 A와 B가 서로 독립이 되도록 하는 M의 값을 계산해줘 라고 했어요. 좀 상황을 좀 정리해보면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을 거래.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오 씨 이니까 총 몇 가지죠? 열 가지가 되는 거죠. 맞아요? 근데 두 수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육인 사건을 A라고 했으니까, 자, 일단 A는 어떤 애냐면 더해서 육이 되려면 뭐가 돼야 되죠? 일하고 오하고, 그지? 그 다음에 이, 사. 이렇게 두 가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피에이는 얼마냐면 열 개 중에 두 개니까 오분의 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전체 경우의 수는 열 가지니까요. 이게 A에 대한 얘기야. 근데 이제 삼 이상 이십 이하의 자연수 M에 대해서 선택한 두 장에 적혀있는 수의 곱이 그랬어. 그럼 총 열 개의 수의 곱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면 일 곱하기 이, 일 곱하기 삼, 일 곱하기 사, 일 곱하기 오, 그리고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사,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오, 삼 곱하기 사, 삼 곱하기 오, 그리고 사 곱하기 오, 이렇게 해서 총 열 개가 있는 거야. 맞지? 근데 삼 이상 이십 이하의 자연수 M에 대해서 두 수의 곱이 M 이상인 사건을 B라고 했대요. 그럼 M은 어떤 애일까요? 삼 이상, 사 이상, 오 이상 막 이렇게 될 건데 독립일 때 M의 값을 찾는 겁니다. 자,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이제 계산을 해봐야겠지. 자, 독립의 정의부터 설명해 볼까요? 독립의 정의는 피에이 곱 B가 피에이가 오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얘가 피비, 지금 이런 관계를 만족하는 B를 찾아야 돼. 자, 이렇게 보면 또 추상적이지. 우리 총 열 가지니까 따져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 피에이 곱 B라는 경우의 확률은 원래 어떻게 나온 거예요? 전체 경우의 수 열 가지 중에 A와 B의 곱사건의 경우의 수가 이게 확률이고요. 얘는 오분의 일 곱하기 피비, 그러니까 열 가지 중에 엔비, B의 경우의 수를 계산한 겁니다. 자, 그럼 양변에 십을 곱해서 나눠주고요. 오를 곱하면 지금 어떤 상황이 되냐면 여기 이렇게 오가 붙거든. 그럼 오 곱하기 이거니까 엔비, 이 B의 원소의 개수가 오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B의 원소의 개수가 오의 배수가 되면 이 조건을 만족한다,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B가 원소가 오가 되는 경우를 찾아보자. 봐봐.
M이 삼이잖아. 삼, 사, 오, 육, 칠 다 따져봐야 됩니다. M이 삼인 경우면 삼 이상인 사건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되니까 m equal 삼일 때 탈락이죠. 그 다음에 사 이상 그러면 여기서부터야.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그러니까 탈락이지요. 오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찾는 거야. 그럼 오일 때는 일곱 개니까 탈락이고요. 육일 때는 여섯 개니까 탈락이죠. 그럼 칠일 때는 어떻게 될까? M이 칠이면은 이때는 없는 거야. 그럼 M 값이 만약에 칠이잖아? 그럼 여기 팔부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칠일 때는 되는 거고 팔일 때도 다섯 개니까 되는 거죠. 팔 이상의 수들을 다 찾는 거니까. 그 다음에는 구일 때, 구일 때는 이제 여기서부터인데 네 개, 십일 때 안 되죠. 그러니까 m equal 칠일 때랑 팔일 때 이 조건을 만족해서 독립을 만족한다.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 수들의 합은 얼마냐라고 하면 두 개 더하면 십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삼 번 문제 볼게요. 마지막 문제인데 상자 A와 상자 B에 각각 아홉 개의 공이 들어있답니다. 그리고 들어있지 않은 열네 개의 공이 있대요. 자, 주사위를 한 개 사용해서 다음 시행을 일곱 번 반복할 건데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사 이하의 눈이 나오면 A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어 B에 넣고 오 이상의 눈이 나오면 상자에 들어있지 않은 공 두 개를 두 상자 A, B에 각각 한 개씩 넣는다. 뭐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이제 뭐 구하는지 봅시다. 상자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일곱 번 시행 후 처음으로 상자 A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의 두 배가 될 확률을 찾는 겁니다. 자, 이거를 일곱 번을 일일이 경우를 나눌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어떤 일곱 번이라고 하지 말고 임의로 n번을 시행할 거야. 그냥 n번 이 행위를 n번 시행할 겁니다. 물론 이 n은 총 최대 칠 이하의 수죠. n번 시행했을 때 사 이하의 눈이 나와, 나오는 사건을 이 A번 나왔다라고 할 거야. 그리고 오 이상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엔 마이너스 에이번 나왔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잘 봐. A 상자의 공의 개수와 B 상자의 공의 개수를 우리가 계산해 봅시다. 처음엔 둘 다 아홉 개씩 있었던 거야. 맞지? 근데 이렇게 되는 거야. 한번 시행해 볼게요. 사 이하의 눈이 나오면 상자 A에서 공 한 개를 꺼내요. 그러니까 사 이하의 눈이 A번 나왔다고 합시다. 칩시다. 총 n번 시행한 거야. n번 했을 때 이제 결론을 얘기하면 사 이하의 눈은 A번 나왔으니까 A에서 A개의 공을 꺼내어 B에 넣을 거니까 여기 A개 빠지고 여기 A개를 더할 겁니다. 그리고 오 이상의 눈은 엔 마이너스 에이번 나올 건데 그럴 때 들어있지 않은 공 두 개를 꺼내서 열네 개 중에서 그냥 두 개를 꺼내서 어떻게 할 거냐면 A, B에 각각 하나씩 넣는 거니까 두 개를 꺼냈다는 건 총 공의 개수는 두 배의 엔 마이너스 에이개가 됐는데 각각 반씩 똑같이 나누어 넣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엔 마이너스 에이를 넣을 것이고 여기다가도 엔 마이너스 에이를 넣을 거다. 지금 요런 얘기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n번 시행했을 때 나오는 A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는 구 더하기 n 마이너스 이엔개가 되는, 이에이개가 되는 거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B는요, A가 소거되니까 구 더하기 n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걸 일곱 번 시행했을 때, 자, B의 공의 개수 요게 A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의 두 배래요. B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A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의 두 배. 그러니까 여기다 이를 하면 둘은 같아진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얘가 십팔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사에이가 구 더하기 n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러면 정리해보면 n은 어떻게 되냐면 일로 넘어가면 사에이 마이너스 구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여기서 n은 최대 몇 번이라고? 두 번 이상일 테니까 최대 일곱 번까지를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봐봐. 사에이 마이너스 구라는 값이 생각보다 이 뒤에 구가 크지요. a가 일이면 성립 안 하고요. a가 이면 성립 안 합니다. 자, a가 삼이면, a가 삼이면 사, 삼, 십이니까 n은 삼이 되는 거고요. a가 사면 사, 사, 십육이니까 n equal 칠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n이 칠일 때를 찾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일곱 번째 시행 후 처음으로 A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두 배가 되는 거야. 근데 잘 봐. A가 네 번, 그러니까 사 이하의 눈이 네 번 나오고, 그리고 오 이상의 눈이 세 번 나왔다는 거야. 총 일곱 번 시행했을 때. 그랬을 때 처음 시행 후 A의 두 배가 된다고 그랬는데, 그냥 얘가 이 네 번이 쭈루룩 순, 처음부터 그냥 쭉쭉쭉 네 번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공의 개수가. 공의 개수가 잘 봐봐. 이렇게 되는 거야. 만약에 처음에 A가 아홉 개가 있고 B가 아홉 개가 있는데 사 이하의 눈이 나오면 A에서 공을 꺼내어 B에 넣는다고 했잖아. 근데 첫 번째 시행에서 사 이하가 나와서 이렇게 됐어. 두 번째 시행에서 이렇게 됐어. 세 번째 시행에서 이렇게 됐어. 그러면 벌써 세 번째 시행 만에 얘는 열두 개가 되고 얘는 여섯 개가 되니까 처음으로 일곱 번 시행했을 때 두 배가 되는 경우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찾는 경우는 이 경우인데 이 경우에서 일곱 번째 처음으로 두 배가 되게 만들려면 지금 사 이하의 눈이 연속으로 세 번 나오는 경우를 처음에 연속으로 세 번 나오는 경우를 빼야 됩니다. 그렇죠? 어, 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리할 거예요. 자, 이때의 확률을 계산해라. 그러면 A가 네 번, 그리고 아, 사 이하가 네 번이고 오 이상이 세 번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독립시행의 확률. 자, 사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고요. 얘는 삼분의 일이죠. 그러면 뭐라고 하면 될까요? 일곱 번 중에 네 번 사 이하의 눈이 나오면 돼. 그리고 오 이상은 세 번 나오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뭐가 있다고? 연속으로 세 번 나오는 경우. 사 이하가 처음에 땅땅땅 세 번 나와요. 연속으로 세 번 나와. 이 경우 삼분의 이의 세제곱 하고 남은 네 번은 아무렇게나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네 번 중에 한 번 이렇게 나왔겠지요. 삼분의 이의 일 제곱, 삼분의 일의 세제곱. 자, 이 경우를 빼셔야만 이제 우리가 원하는 확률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확률값이 꽤 큰데요. 자, 요거 계산해 보면 삼의 칠 제곱이고요. 칠 씨 사는 얼마입니까? 칠 씨 삼하고 같으니까 삼십오 가지죠. 삼십오 곱하기 이의 네 제곱 십육이 되고요. 마이너스 요 값도 삼의 세제곱이고 네 제곱, 일곱 제곱이니까 삼의 칠 제곱이고요. 요게 팔이고 사고 요게 이니까 삼십이, 팔, 사, 이니까 팔, 사, 이. 그러니까 사 곱하기 팔, 이, 사. 그러니까 팔, 이, 사. 그러면 십육 곱하기 사 곱하기 십육 이렇게 되겠죠. 팔 곱하기 이 곱하기 사니까 십육 곱하기 사. 자, 왜 이렇게 했냐면 요거 때문에 한 거예요. 자, 그럼 얘를 삼의 칠 제곱분의 십육으로 묶으면 삼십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요. 그래서 삼의 칠 제곱분의 얼마가 될까요? 십육 곱하기 삼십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삼백십에다가 삼육십팔, 백팔십육을 더한 거니까 사백구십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삼의 칠 제곱분의 사백구십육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답이 이렇게 나오니까 삼의 칠 제곱을 곱해서 P값을 찾으라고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될까요? 사백구십육이 답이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레벨 쓰리의 풀이였습니다.